오늘 또 우리 블리스 오셔 와가지고 예.
네네. 네.
지금 앨범 내신 거는 다 본인이 다 쓰신 거죠?
아이, 그럼요. 다 내가 쓰지.
그죠?
예.
거의 뭐 내가 봤을 때 래퍼들은 시인이야.
아, 시인이지.
그 아니 그러니까
래퍼는 시인이지.
어, 진짜.
예.
책 많이 읽어?
아, 어저께도 책 읽다 왔어요.
어떤 책 읽어요
아.
어, 제목이 프로의 작사법이었나?
요즘에는? 아,
어.
이 책이 나온 지 며칠 안 됐어, 지금.
아, 진짜요?
어, 그래서 제가 그, 대학교 이름 얘기해도 되나?
네.
네네.
어, 저기, 저기 강북 끄트머리에 있는 인덕대학교에서 졸업했어요, 누나?
인덕대 제가 학교 네. 졸업은 못했고 아, 네, 학교 입학은 했죠.
아, 아,
일 년
어.
그렇구나.
다니고 네.
어, 아, 하여튼 그 학교 방송연예학과에서 수업을 하거든요, 제가.
그렇지, 그렇지.
거기 이제 작사법 수업을 하는데, 또 이제, 아, 그럼, 그럼.
아, 교수님으로?
음,
음.
거기가 어 우리 김웅래 선생님이 교수님이셨거든.
음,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아무튼 그 이제 수업 준비도 할 겸 작사에 관련돼서 나와 있는 책이 국내에 그렇게 많지 않아.
할 겸 해서.
그러니까 내가 거의 다 읽었거든.
어.
음.
근데 어제 재밌지.
어때요?
그건 다 아는 얘기긴 한데 또 이제 내가 놓치고 있었던 얘기를 한 번 더 보는 거지.
음. 음.
음.
음, 음.
방송연예과에서 작사에 관련된 걸 해요?
작사법, 작사법 전공이야.
작사법을 가, 어, 진짜?
어, 어. 거기 이제 거의 대다수 친구들이 이제 보컬 쪽 애들이지.
오.
그쵸, 그쵸.
래퍼들도 섞여 있고. 음.
아, 인덕이라니까 또 반갑네.
음. 반가워, 반갑겠다.
<laughs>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엄청 멀어.
아, 그래요?
월계, 월계역에 있어.
어, 맞아. 엄청 멀어.
거기 근데 좀 지금 발전했어?
음.
그 근처에?
근데 난 수, 수업만 하고 바로 오니까 거기를 배회하지 않으니까 모르겠네.
아,
어.
거기가 엄청 시골이야.
딱, 딱히 뭐가 없어. 딱히 뭐 없어, 거기 근데. 어.
작사 잘하는 법 하나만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진짜, 진짜.
잘하는, 근데, 아, 이런 얘기하면 되게 재미없는데, 작사하고 글쓰기는 완전히 다른 영역이거든요.
어.
작사랑 글쓰기가 다른 영역이에요?
아니, 봐봐. 이런 게 있더라고. 나 요거 하나만.
음, 음, 어, 어.
작사를 해서 곡을 붙이는 게 맞아요? 아니면 곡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작사를 하는 게 맞아?
일반적으로는 누나 방금 얘기했던 후자가, 후자가 맞고,
맞습니다.
곡이 있고 가사를 붙여.
어, 곡이 있고, 그렇지. 그게 일반적으로 맞아.
그쵸.
맞다고 하기보단 그렇게 많이 하지.
아, 아,
하죠.
내가 왜 작사하고 글쓰기하고 다르다고 하냐면, 글쓰기는 지금 누나 쓰고 있는 골드가 쓰고 있는 이것도 글쓰기야, 지금. 근데 이건 작사가 아니란 말이야.
음.
응,
왜 아니냐면, 어, 작사는 전문 작사가들은 가이드라는 거를 들어요.
응.
그쵸.
외계어, 일본어, 막 영어, 말도 안 되는 걸로 막 흐밍한 거를 받아.
어, 그래, 그래. 어, 맞아.
그러면 음수를 센단 말이지.
음.
어,
셋, 셋, 어? 세 글자 한 덩어리, 한 칸 띄우고 뭐 네 글자 한 덩어리, 이렇게 글자 수를 세.
응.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맞게 가사를 붙여야 돼.
어, 그니까.
이게 작사야. 근데 글쓰기는 그렇게 글 안 쓰잖아.
어,
우리 그냥 일기 쓰잖아.
그쵸.
그치, 그치.
그래서 글쓰기하고 작사는 영역이 달라.
영역이 다르구나.
어, 완전히 다르지. 근데
음.
어,
래퍼들은 가이드 된 거에다가 가사를 붙이는 게 아니잖아.
그쵸.
그래서 래퍼의 작사랑 어떤 그 발라드나 다른 타 영역 대중음악의 작사하고는 또 영역이 또 달라. 어, 음,
또 다른. 음.
음.
음, 그런 거지.
이해했다.
음.
야, 이게 다르네. 아니, 어, 제가 이제 그, 욕 노래를 하나 만들고 싶어가지고.
어.
예?
<laughs>
욕 노래를 하나 만들고 싶어가지고.
어, 뭐, 뭐, 요새 불만이 좀 있어요?
누구한테 욕하는 걸로?
아니, 재밌게 하려고.
아,
야, 재밌게 이제 가사를 하나, 욕 노래가 하나인가 있었는데, 그거 말고는 없더라고.
어, 어.
아, 욕노래가 있어?
그래서 하나가 있어.
기존.
무슨,
어,
아니, 근데 욕인데 욕 안 같이 들리는 뭐 그런 거 말이죠. 어, 그래, 그런 거 뭔지 알겠다.
예, 예, 있는데, 그래서 하나 하고, 하고
어,
어, 음, 음,
싶어가지고, 그, 너를 품에 안으면 컬트 빌리 오빠한테,
어, 예,
네.
오빠 곡 좀 주세요.
예, 예, 예,
좀 쓰게요. 그랬더니, 가사를 가져와.
어.
곡을 쓸게 이러더라고.
아,
근데 제가 일반적으로 아는 거는 곡을 주면 가사를 쓰는 거거든.
아, 그러니까 누나, 어, 음, 그렇지. 그거는 누나 뭐 어떤 어떤 말이냐면 기분 좋게 거절한 거예요.
아, 이래.
어, 고단수로 거절한 거네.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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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봐야지.
너를 그래, 그 그거구나.
어, 그렇다고 봐야지.
아,
그 여기 제주도에서 취미로 작사한다는 얘기도 해주세요.
어, 네네.
어, 좋네요.
펭수 아빠님.
어, 우리 펭수 아빠가.
어,
네. 제주도에서 정말,
시를 쓴다는 표현이 좀 더 맞지. 어.
어, 작사 관련된 책 중에 가장 조, 좋은 책이 김이나의 작사법.
음, 맞아. 시를.
아, 있지, 있지. 유명하지.
음,
예.
그 책도 은근 재밌대요.
어.
어,
블리스 형님 정말 대단하대요. 존경한대요.
아, 존경까지 뭐.
그러면은 또 우리 블리스 노래 중에
네.
네.
또 블리스가 작사, 작곡한 거죠.
음. 높이 뛰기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는 작곡은 래피타이저, 래피, 어, 래피 오빠가, 래피 형이 하셨어요.
래피 오빠? 음, 그래,
어.
높이 뛰기 맞나요?
그래.
높이 뛰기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상수랑 같이 했습니다.
어허.
상수야, 그리고
아, 예, 형님, 지금입니다, 형님.
아니 쇼미텐 사이퍼 영상에서 개코 형이 verse에서 니를 언급했대. 들어봤나?
아, 예, 형님. 진짜 그 레전드 개코 형님이 제 이름을 넣어주니까 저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형님.
야, 상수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랜 시간 움츠려 있던 날개 나에게 또 봄이 오고 있어. 위선 자들의 새치어에 이제 놀아나지 않아. 안아줘요 내 상처받은 영혼. 마이크로폰 놈의 목을 다시 꽉 잡아. 사회적 거리두기 필요 없어. 상수와 나 다시 손을 잡아 잡아. 우리 히스토리 잘 봐. 누가 진짜 살아남게 될지. Show me the money. 갑자기 돈 좀 만진 래퍼들이 끊었어도 I never quit. 상수와 맥주 Back to yeah old school. 자, 어서 비켜. 여기 내 자리야. 무브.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아. 마르지 않아. 매일 밤마다 열정의 바다. One time for your mouth, one time. I will pass, I will pass. 날이 밝았으니 새 마음을 갖고 뛰어 spit fire. 우리 가로막는 장애물을 뛰어넘어 fire. 날이 밝았으니 새 마음을 갖고 뛰어 spit fire.
난 아직 멀었어. 멈춤없이 hustle. 숨 고르며 계속 뛰어넘는 허도. 나만의 rhyme 조각들로 맞춰가는 퍼즐. 삼디처럼 키워가는 랩 muscle. 내 삶은 토끼보다는 부지런한 turtle. No more making trouble. 날이 선 랩검 시퍼런 서수. 지금의 힙합 깨는 so bubble. 나의 playlist는 시간을 거슬러 어릴 적 추억의 놀이터 주변을 어슬러. 정서와 감성 그 시간에 머물러. 동네를 뛰어놀다 보문에는 처음으로 생사고락을 또래 친구들과 더불어 그때 그 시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게 참 서글퍼. 이 랩은 결국 단부터 불러 박자와 단어로 매료시키는 trouble.
우리 가로막는 장애물을 뛰어넘어 fire. 날이 밝았으니 새 마음을 갖고 뛰어 fire. 우리 가로막는 장애물을 뛰어넘어 fire. 날이 밝았으니 새 마음을 갖고 뛰어 fire. 이겨내고 있어 우린 성장통. 네가 떠나도 another girl wait for me. 진흙 속에 핀 꽃 이 곡이 그런 거지. 거침없는 파도같이 앞으로만 가지. 내일 위해 지켜왔던 많은 것들. 샴페인은 아직 일러. 참을성을 조금 길러. 이 곡은 캠페인 블리스 정상수 두 명의 명사수 행운을 빌어.
발명가 에디슨 빛이 나는 전구 한 rhyme으로 가는 랩계의 선구자. 가사 들은 나의 서사시의 전주. 현실의 전장에서 치열하게 전투. 승리를 염원하며 기도의 건투. 느리게 살아가며 누리니 천추. 영겁의 시간을 담은 선율을 연주. 불 켜진 서재에서 밤새워 연구.
가로막는 장애물을 뛰어넘어 fire. 날이 밝았으니 새 마음을 갖고 뛰어 fire. 우리 가로막는 장애물을 뛰어넘어 fire. 날이 밝았으니 새 마음을 갖고 뛰어 fire. 우리 가로막는 장애물을 뛰어넘어 fire. 날이 밝았으니 새 마음을 갖고 뛰어 fire.
지금입니다, 형님.
개코 형님 골드에서 니를 언급했대.
레전드 개코 형님이 감격스러웠습니다, 형님.
야, 야, 상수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예. Yeah.
예.
아니, 우리가 이 노래 나갈 때 얘기를 잠깐 했는데 그 기존 이미지랑 너무 다르다며요, 상수 씨가.
예, 예. 응, 응. 어, 그렇죠. 다르죠, 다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미지는 되게 미안해요, 상수 씨. 진짜 나 미안해. 그냥 저 멀리에서 한번 봤을 뿐인데 되게 무식해 보이고
응. <laughs>
어머. 아,
과격하고
응,
진짜. 아, 왜냐면
생긴 것도 조금 어,
키도 크고, 이렇게 인상이 세게 생겨서.
응.
어, 예, 좀 그런 이미지여서.
아니, 얘가 만약에 상수가 서울에만 살면 여기 목요일에 촬영하는 날 한번 갔다 와라 할 텐데 너무 멀리 살아.
예.
강릉에 사니까.
그러니까.
강릉에
아.
어, 강릉에 지금 현재 살고 있죠.
산다고요, 지금?
오래됐어요. 한
이제 한 이 년 됐나?
아.
거기서 뭐 해요?
부모님이 강릉에 있거든.
아, 아, 댁에서?
그러면 앨범 작업할 때만 또 서울로 올라와서 같이.
그러니까 강릉이 그냥 뭐랄까 좀 좋나 봐. 내 생각에
음.
어,
상수가 강릉에 있으면서 장점도 좀 있는 것 같아.
음.
왜냐면 약간 속세랑 단절하게 되잖아.
오. 네네.
어, 그러니까 조금 많이 줄어드는 것도 있다.
구설수가 많이 줄어들어, 음,
근데 이제 일할 때, 상수랑 나랑 일할 때, 행사 다닐 때 불편하니까 내가 얼마 전에 그랬지.
아. 그쵸.
상수 이제 서울로 다시 올 때 안 됐나? 그러니까 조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겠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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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그치. 일이 많아지면은 글,
음, 아, 일이 많아. 상수는 정말 대단한 아이야. 그애는 서울에서 강릉까지 대중교통으로 다니거든.
아,
우와.
어, 그게 편하대.
그렇지, 그렇지.
오.
편하대.
운전해서 오는 것보다 이제 뭐, 이렇게 누가 안 해준 이상, 어,
어, 어, 어, 어. 어.
오, 열차를 타고 타고 올 때도 있고.
그렇지. 열차 타고 올 때도 있고, 버스 타고 올 때도 있고, 그 일 끝나고 또 바로 갈 때도 있고, 숙소에서 하루 자고 갈 때도 있고. 근데 그게
음,
와.
그렇게 많이 안 힘든가 봐.
그러니까. 그게 본인이 괜찮으면 괜찮은 거야.
어,
음.
근데 이제 예의도 바르고 막 그렇다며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엄청 예의 바르죠.
어, 예의 발라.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그러니까 저가, 저가 생각하는 거랑 완전 다른 친구라는 거.
엄청 발라. 완전 다르지. 다르지, 다르지. 응,
그쵸.
음, 그걸 알았으면 하는 마음에 말 한번 꺼내봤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맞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우리 리스?
그러니까. 아, 역시 또 올 때부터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왔거든요. 근데 아무 생각 안 하고 오기도 잘했어요.
<laughs>
그럼 그럼 뭔 생각을 하고 와.
어, 어, 그러니까.
그럼요.
뭐 대본 한 장 안 주는데 뭐.
그럼 그럼
<laughs>
대본은 우리만.
어, 음, 음,
대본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냥 얘기하는
맞습니다.
어, 어,
거고.
그쵸.
그래서 사, 그러니까 호불호가 있어요.
어, 어.
지네들 얘기를 왜
아, 그렇지.
그래서 <laughs>
라디오에서 하고 있어 하는 분들이 계시고, 그렇지.
다 그런 거 아닌가, 근데? 어, 그렇지.
다 들어보면 라디오를 다 안 들어봐서 그렇지 다 지네 얘기하는 거예요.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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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어, 어떤 라디오, 난 진행을 정말 잘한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잘해.
어, 어, 잘 알아.
죄송해요, 여러분. 나
어.
잘해.
좀 거만할게요.
누나 막말로 없어도 다 할 걸, 이거. 없어도 할 걸.
어, 아, 그러니까 오프닝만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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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나머지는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그 왜냐면 게스트를 모시고 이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분과 공감대 형성이 되는 그
어,
음,
틱톡도 들으면서 어떤 분은 들으면서 어 나도 벌었는데라고 할 수 있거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쵸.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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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궁금증이 있잖아. 어, 어떻게 틱톡을 했길래 저렇게 돈을 벌었을까?
어, 어, 그지, 그지.
하고 또 들어가서 찾아보시고.
어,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어, 맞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우리도 블리스 오랜만에
음,
네.
모시고 또 봐봐 그때 얘기했던 거랑 또 다른 얘기들이 나왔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꼭 스테이크에 어, 김치 싸서 드셔보시고요.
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어. 틱톡으로 팔만 원 벌어갖고 안 돼, 그거.
틱톡을 좀 많이 하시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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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블리스 오빠의 그 유튜브나 이제 틱톡을 보면은 음악에 대한 좀 그 공부가 돼요. 뭐 작사나 랩,
음, 어,
어,
랩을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공부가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봤으면 좋겠어요.
어, 어, 그렇구나. 네네.
그래. 우리 골드 음- 음악 올려주시고, 어, 다음에 또 우리 리, 블리스 언제 또 오실라나?
네네. 또 한 번 오겠습니다. 제가 얘기했던 그 게스트들 또, 어,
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적재적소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오세요, 그때.
아, 근데 진짜 그 상수 씨 한번, 음, 한번
어, 어.
아,
그러면 그렇게 하자.
봅시다.
누나 이, 이 프로가 없어질 일은 당분간 없을 거 아니에요.
없지, 없지.
어, 그러면은 목요일 날 상수가 서울에 있는 스케줄이 있을 때 내가 시간을 맞춰볼게.
무조건.
어,
알겠어요.
아,
좋아요,
그럼 되겠다. 어,
감사합니다.
좋아요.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알겠습니다.
명절 잘
감사하고요.
알겠습니다.
보내시고 조심히 올라오시고
이번에 앨범 제목?
창원 촌노.
창원촌로
창원촌노.
어,
대박 나기를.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설 잘 보내세요.
즐거웠습니다.
내 꿈에 보석 가득한 보물섬 용기를 내보는 거야. 화수목 트렌디.